아, 너 혼나고 있는 거라고, 새끼야. 어, 새끼 어딜 보는 거야, 새끼야. 야, 마! 마! 아, 이런. 새끼 부끄러워하기는. 미. 아, 왜 이렇게 왕방울이야. 응? Wow, I love you. I love you. 응? I love you, 임마. 동재야! 응? 뭐지? 영어 몰라? 응? 이 새끼 굳어가지고. 응? 왜 자꾸 칭얼칭얼 대는 거야? 응? 그만하람, 뭐, 말대, 뭐야? 뭐냐고? 땅콩? 그렇지. 이게 딱 들고 해야지, 새끼야. 그렇지. 야, 제가 딱 자세가 나오는구나. 띵. 어이? 동재야! 응. 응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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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골골. 그릉그릉. 음. 음. 낚였땡. 불알. 곧 사라질 땅콩. 동재야, 그러지 마라. 하악은 새끼야, 내가 네 형인데, 씨. 댕? 나라고, 임마. 오, 제대로 찍었네, 이거. Good.
보내줄게. 보낼 수 있나 이거?
카톡으로 영상 하면은 나 받을 수 있어. 오, 감사.
지금 신기하고 신났어.
어, 동재야, 바람, 바람이다. 네가 머리 더 커. 아, 진짜 동재 머리밖에 안 보이네. 응? 오, 센 척, 오. 오.
땡마둥. 땡. 볼살땡. 땡. 땡. 응, 쌍방울. 아! 이 새끼가 쌍방울 좀 만져볼라 했더니 건방진. <laughs> 아이, 짬마둥. 뭐야? 뭐야? 응? 뭐야? 지금 나 깔보는 거야? 응? 응? 대동? 응? 응? 뭐야, 무슨 싸움하자는 거야? 응? 응? 멍멍이다, 멍멍이. 아, 내 친구 멍멍이. 어? 아이, 등치는 지가 더 크면서, 씨. 땡. 응? 땡땡? 뭐땡, 땡. 동재! 동재? 뭐야, 뭐 파산 신청했어? 응? 아주 그냥 살판 났어. 응, 살판 났어. 사람이야? 응? 이제 뭐 다 내려놓은 거야? 유혹하니? 같은 사내들인데? 이 새끼. 이러면 안 돼, 이 새끼야. 어이? 알았니? 어디서, 이 새끼가. 이걸 원한 거야? 응, 꿈뻑꿈뻑 아니야? 꿈뻑아? 아니야? 맞아? 뭐이라니?
눈곱이나 떼라. 또 젓가락? 짧어? 팔이? 발인가? 빼, 임마, 이 새끼. 빼면 되지. 짧아서 어디다 쓰니? 응? 귀여우면 다야. 대둥? 동재야, 동재. 대마동? 응? 붕? 뭐야? 뭐야, 빼꼼? 장판파야? 이게 장비? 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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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다다다다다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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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너 아직도 꿈나라인 줄 알아, 이거 뭐, 새끼야. 응? 뭐야, 동재야? 왜 그러고 있어? 응? 뭘 원하는 거야? 밥도 많이 줬잖아. 간식도 많이 먹고. 배 나온 거 봐라. 응? 뭐? 뭐 유혹하는 거야? 응? 엥? 왜? 왜 양탈이야? 응? 뭐 통조림도 줬잖아. 뭐? 왕마야! 고양이처럼 안 생겼냐 너는? 뭐야? 뭐고? 뭐야 빼꼼? 마두. 응? 마이 뭐 뭐고 뭐 꼬장을 부려. 응? 건방진 놈 자세 봐라 이거. 야, 이거 짱이야?
음? 음? 음?